룻기서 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입니다. 구약성경 룻기서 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기로 하겠습니다. 사 장 십삼 절 하나님 말씀입니다. 이에 보아스가 룻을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그에게 들어갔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게 하심으로 그가 아들을 낳은지라. 여인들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네게 기업 물을 자가 없게 하지 아니하셨도다. 이 아이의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 유명하게 되기를 원하노라. 이는 네 생명의 회복자이며 네 노년의 봉양자라. 곧 너를 사랑하며 일곱 아들보다 귀한 네 며느리가 낳은 자로다 하니라. 나오미가 아기를 받아 품에 품고 그의 양육자가 되니 그의 이웃 여인들이 그에게 이름을 지어주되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 하여 그의 이름을 오벳이라 하였는데 그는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의 아버지였더라. 베레스의 계보는 이러하니라. 베레스는 헤스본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았고 람은 아미나답을 낳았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았고 나손은 살몬을 낳았고 살몬은 보아스를 낳았고 보아스는 오벳을 낳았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았더라. 아멘. 오늘로써 룻기서를 마칩니다. 다음 수요일에는 빌레몬서, 아주 짧은 책이죠. 빌레몬서를 보면서 또 성탄 그 이 부 이십사 일에는 또 성탄 메시지를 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룻기서 절망의 이야기 속에 숨겨진 은혜와 회복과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가 있음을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룻기서 일 장이 어떻게 시작됐습니까? 흉년으로, 죽음으로, 상실, 괴로움으로 시작했습니다. 네, 룻기서 사 장에는 공급과 생명과 구속과 회복과 축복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뭐 본문 십삼 절 같이 읽어볼까요? 다시 한번 십삼 절 시작. 이에 보아스가 룻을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그에게 들어갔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게 하심으로 그 아들을 낳은지라. 아멘. 이 룻의 그 전 남편 그 말론과의 사이 관계에서는 아이가 없었습니다.
근데 룻이 보아스와 결혼하여 아들을 낳게 됩니다. 하나님이 은혜 가운데 이 룻의 가정에 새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 십삼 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게 하심으로 그가 아들을 낳, 낳은지라 라고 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섭리와 개입이 있음을 증거합니다. 생명의 근원 되신 하나님이 이 룻에게 아이를 임신하게 한 것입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 삼 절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들어보세요. 자식은 여호와의 주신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라 라고 했습니다. 이 열매를 맺지 못했던 이스라엘 땅이 열매를 맺게 되듯이 아이를 잉태하지 못한 룻에게 하나님이 임신하게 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언약적 축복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회복을 또한 말하는 것입니다. 기업을 물을 자식이 없어서 이 나오미의 가정이 어떻게 될 뻔했습니까? 언약에서 끊어지게 될 뻔했었어요. 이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의 가문이 이제 아들을 갖게 되므로 어떻게 됩니까? 그 가정이 어떻게 돼요? 다시 회복되게 되고 축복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고통으로 가득했던 나오미의 삶이 이 아들을 통해서 회복되는 내용이 오늘 본문에 나타납니다. 룻기서 일 장에서는 하나님이 자신을 징벌하고 괴롭게 하심으로 빈손이라고 나오미는 말했습니다. 그래서 그가 돌아왔을 때에 나는 괴롭다, 나를 마라라 부르라고 했던 나오미의 삶이 빈손이었습니다. 근데 사 장에 와서는 그 빈손이 어떻게 됩니까? 다시 채워지게 됩니다. 무엇으로 채워지게 되었습니까? 십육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십육 절 다 같이 시작. 품에 품고 그의 양육자가 되니. 나오미의 손이 빈손이었는데 이제 그의 품에 누가 있습니까? 아기가 있습니다.
룻이 보아스를 통해 낳은 아기지만 이 아이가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의 기업을 무르게 될 것이므로 마치 아이가 룻의 아이인데 나오미의 아들처럼 여겨집니다. 룻이 이 자리까지 오기까지는 참 많은 어려움과 고통이 있었습니다. 룻과 나오미는 세 번이나 죽음을 경험했습니다. 나오미의 남편이 죽었죠. 그리고 이 나오미의 두 아들 결혼 후에 다 죽었습니다. 세 번의 죽음을 경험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모압, 룻의 고향인 모압 땅에서 남편을 잃고 어떻게 합니까? 룻은 시어머니와 함께 베들레헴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룻은 남의 밭에 가서 이삭을 주었습니다. 너무나 가난하기 때문에, 먹을 것이 없기 때문에 밭에 가서 떨어져 있는 그 이삭을 주워왔습니다. 어려움 가운데서도 룻은 시어머니를 돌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타작마당으로 숨어 들어가 보아스의 이불 속으로 조용히 들어간 일. 이 여러 가지 일들이 참 단 하나도 쉬운 것이 없었을 것입니다. 근데 돌아보면 이 모든 일 가운데 누가 배후에서 섭리하여 역사하여 주셨습니까? 우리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 이 고통과 고난의 골이 아주 깊었어요. 근데 동시에 은혜의 골도 깊은 것을 우리는 또한 깨닫게 됩니다. 주님을 따라가면서 겪는 어려움과 고통은 결코 실패나 인생을 낭비하는 것이 아니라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 가까이 나아가는 복된 길인 것을 우리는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이 룻의 삶을 생각하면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이 생각납니다. 여러분 아시는 말씀인데 다시 한번 리마인드 해볼까요? 다 같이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룻을 생각하니까 그 구절이 생각이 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 좋은 것만이 아니죠.
어렵고 힘든 일까지 뭐예요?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는 내용입니다. 한 구절 더 볼게요. 전도서 칠 장 십삼 절 십사 절입니다. 다 같이 시작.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보라. 하나님께서 굽게 하신 것을 누가 능히 곧게 하겠느냐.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그 십사 절 잠깐만 어, 놔둬주세요. 하나님 우리에게 어떠한 날들을 허락하십니까? 형통한 날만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곤고한 날도 만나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두 날을 어떻게 하신다고요? 병행하게 하신다. 병행하게 하신다. 그래서 우리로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다. 그러니까 우리 뭐 하는 겁니까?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는 것이고 감사하는 것이고, 곤고한 날에는 뭐 하는 것입니까? 되돌아보아라. 주님 생각하고 주님 의지하고 기도함으로 주를 따라가는 삶이 성도의 삶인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이 이 보아스의 가정에 아들을 주신 후에 이 본문 십사 절에서 십칠 절에 보면은 이 룻과 보아스보다 이 나오미에게 더 큰 초점이 맞춰지는 것 같습니다. 그 성읍 여인들이 나오미에게 기업 무를 아들을 주신 것을 축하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한번 십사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십사 절 다 같이 시작. 여인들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내게 기름 부을 자가 없게 하지 아니하셨도다. 이 아이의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 유명하게 되기를 원하노라. 저는 이 성읍의 여인들이 참 귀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참 복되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보아스와 룻의 결혼을 통해서 아들이 태어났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뭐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나오미의 가정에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하여서 누가 기뻐합니까? 나오미 가정만이 아니라 그 성읍 여인들이 함께 기뻐하고 축복하고 뭐합니까? 찬송합니다. 찬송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성읍 여인들은 이런 표현을 합니다. 일곱 아들보다 귀한 며느리 룻을 통해 하나님께서 기업 물을 자를 주신 것에 감사한다는 내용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무엇보다 귀한 며느리? 일곱 아들보다. 일곱 아들보다. 이런 며느리 갖고 싶습니다. <laughs> 참 복된 며느리죠. 왜 여러분 룻이 복되다고 생각하십니까? 그의 믿음 때문입니다. 그의 헌신, 그가 받은 인애를 뭐 하는 겁니까? 시어머니에게 뭐 하는 거예요? 베풀잖아요. 일곱 아들보다 귀한 며느리. 하나님의 언약적 축복이 이 룻이 낳은 이 아들을 통해서 어떻게 합니까? 그 가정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아들을 통해서 이제 쓰고 괴로운 마라의 삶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달고 기쁜 삶으로 회복이 되는 것입니다. 이 성읍 여인들이 그 아이의 이름을 오벳이라 지어줍니다. 그것도 참 특이합니다. 나오미하고 보아스하고 룻이 그 아들 이름을 지은 것이 아니라 그 성읍 여인들이 이 아이의 이름을 오벳이라고 지어줍니다. 여러분 같으면 그 이름 받겠습니까? 여러분이 아들을 낳는데 동네 아줌마들이 이름 지어주는 거 <laughs> 그렇게 좋지 않죠. 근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동네 아줌마들이 이 아이의 이름을 오벳이라고 지어주고 그걸 또 받아들이고, 아마도 이 아이는 그 성읍 전체에 큰 의미가 있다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오벳이라는 이름의 뜻은 종이라는 뜻입니다. 종. 이 아들이 마치 종과 같이 나오미를 섬기며 나오미 가문의 기업을 물으며 하나님의 언약에서 끊어지지 않게 할 것임을 우리로 또한 보게 하는데요. 룻기서 일 장에서 성읍 여인들이 이 나오미가 베들레헴 돌아왔을 때에 나오미의 그 슬픈 노래, 애가를 듣는 것에서 시작되었는데, 이제 사 장에서는 나오미가 성읍 여인들의 무엇을 듣는 것으로 끝이 납니까? 찬송을 듣는 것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일 장에서는 엘리멜렉과 그 두 아들의 죽음으로 시작이 되었는데 사 장에서는 이제 기업 무를 자의 탄생으로 끝을 맺고 있어요. 일 장에서는 나오미는 빈손이라고 했었는데 이제 사 장에서는 나오미의 손에 아이를 안고 있는 모습, 나오미의 손이 가득한 모습으로 증거됩니다. 즉 하나님의 회복의 은총이 이 나오미와 그의 가정에 임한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룻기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에 나오는 계보, 족보에 대한 말씀이 또한 나타납니다. 한번 십칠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십칠 절 다 같이 시작. 그의 이웃 여인들이 그에게 이름을 지어두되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 하여 그의 이름을 오벳이라 하였는데 그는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의 아버지였더라. 이 오벳이란 아들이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의 아버지입니다. 그럼 오벳이 누구냐? 다윗의 할아버지입니다. 다윗의 할아버지. 왜 이러한 족보가 룻기를, 룻기서를 마무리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냥 아들 낳고 끝난 것이 아니라 그 아들이 다윗의 할아버지다. 다윗과 연결을 하고 있거든요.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주는 것일까요? 룻기서의 마지막이 이렇게 족보로 끝나는 이유는 이 룻기서는 그저 룻과 보아스와 나오미에 관한 이야기가 아님을 우리에게 증거해 주는 것입니다. 이 룻기서는 그저 룻과 나오미의 삶이 이 땅에서 회복되는 것, 그것만을 보여주는 것이 아님을 우리에게 이 족보를 통해서 깨닫게 합니다. 그럼 룻기서는 뭐를 더 강조하는 것이냐? 더 나은 회복과 구원이 이 족보를 통해서 그의 백성들에게 임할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룻과 나오미의 회복만이 아니라 더 나은 회복과 구원이 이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들에게 임할 것을 이 족보를 통해서 뭐 하는 거예요? 힌트해 주는 것입니다. 한번 십팔 절 읽어볼까요? 십팔 절 시작.
이러하니라. 스는 헤스론을 낳고. 예, 거기까지요. 베레스의 계보. 이 베레스가 누군지 혹시 기억나세요? 다말이 유다에게서 낳아준 아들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룻기서의 저자는 유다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유다가 베레스의 뿌리잖아요. 결국 다윗은 유다라는 뿌리에서 돋은 싹임을 여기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 룻기서의 시작 일 장 일 절에서 어떤 내용이 나왔습니까? 한번 읽어볼까요? 일 장 일 절 다 같이 시작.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유다 베들레헴의 한 사람이 그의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에 가서 거류하였는데. 이 룻기서 어떻게 시작이 돼요? 아주 부정적으로 시작되죠. 왜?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이스라엘이 영적으로 매우 어려운 때에, 그 사사 시대가 어떤 시대였습니까? 왕이 없는 시대였잖아요. 왕이 없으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각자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살던 때였습니다. 그것이 룻기서의 배경입니다. 근데 룻기서의 마지막은 어떻게 끝납니까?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았더라. 우리에게 뭘 보여주고 있습니까? 왕이 없는 시대에 시작한 룻기서가 끝날 때는 어떻게 끝납니까? 왕의 시대가 오고 있을 우리한테 힌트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사사기서의 결말을 뒤집어 엎는 것입니다. 사사기의 끝은 어떻게 됐습니까? 왕이 없으므로 인간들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았다는 것이잖아요. 근데 그것을 룻기서 마지막에서 어떻게 해요? 뒤집어 엎는 것입니다. 이 룻기서 마지막으로 우리가 뭘 기대하게 됩니까? 왕이 오고 있다는 것을 기대하게 합니다. 그 왕이 어떤 왕입니까? 다윗 왕이잖아요. 다윗 왕. 하나님이 다윗 왕에게 무엇을 약속하셨죠? 사무엘하 칠 장 십육 절에 보면은 이렇게 약속을 하셨어요. 들어보세요. 내 나라가 영원하리라. 내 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내 나라가 영원하리라. 그 나라는 단순히 이스라엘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 나라가 어떤 나라겠습니까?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예수가 세우실 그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영원할 것이다. 그리고 그 나라의 왕위가 뭐 할 것이다? 영원히 견고할 것을 약속하셨거든요.
그 나라를 다윗의 후손이신 예수님이 오셔서 세우시잖아요. 그가 왕이 되셨잖아요. 그걸 지금 말씀하신 거잖아요. 마태복음 일 장 일 절 어떻게 시작이 됩니까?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 세계라는 말씀으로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이 룻기서는요, 이스라엘이 예표하는 이 하나님의 모든 백성들, 우리 모두의 회복을, 구원을 말해주는 것이고, 우리를 회복하기 위해서, 구속하기 위해서 장차 참된 왕이신 예수님이 올 것을 힌트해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룻기서의 말씀에 여름과 제가 포함되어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룻기서의 제목을 제가 우리들의 구속 이야기로 정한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들의 구속 이야기. 단순히 룻과 보아스와 나오미의 구속 이야기가 아니라 그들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의 구속 이야기가 드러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이 왜 재밌습니까? 왜 성경이 참 우리 마음의 꿀과 같이 달고 귀한 말씀이 되는 것입니까? 이 성경이 재밌는 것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이지만 동시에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들의 구속 이야기 때문입니다. 우리들의 이야기 때문입니다. 보아스가 증거하고 그의 믿음의 후손들이 증거한 그 아들, 그 아들이 오셔야 오신다고 약속하셨고 오셨습니다. 죄로 인하여서 저주받은 우리들의 그 빈손에 우리의 저주를 그 아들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영원한 축복으로 바꾸셨잖아요. 그 아들이 영원한 저주와 심판을 영원한 구원과 축복으로 리버스 시키셨습니다. 우리는 모두 죄와 사망의 현실에, 우리를 죄, 우리를 모든 죄와 사망의 현실에서 그 아들이 건지셨고 영원한 천국 기업을 무르게 하실 그 아들이 우리의 주님과 구주가 되십니다. 이 십이월 달은 우리가 특별히 그 아들의 나심과 즉 오심이죠. 그리고 그 아들이 이루신 구원을 깊이 묵상하고 또한 기뻐하는 날입니다. 여러분과 저 이름이 하나님의 언약에서 결코 끊어지지 않게 되는 것은 참 아들이 주어졌고 그가 우리의 구원을 이루셨기 때문입니다. 이 룻기서는 하나님께서 바로 그 아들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 예비하고 계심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오벳의 후손으로 다윗이 오고 다윗의 후손으로 그의 아들을 보내신 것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한번 리마인드 하죠. 아는 구절이지만 이사야서 구 장 육 절 칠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이사야서 구 장 육 절 시작. 이는 한 아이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왕이라 할 것임이라. 계속 그 정사와 평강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아멘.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그의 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신 것입니다. 그가 누굽니까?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가 우리의 참 구속자가 되시고 우리의 왕이 되시고 우리의 삶을 온전히 회복하실 참 아들로 주어졌다는 사실입니다. 이 아들은 나오미에게 주어진 아들 오벳의 이름과 같이 종과 같이 우리를 섬기시며 모든 죄와 사망과 지옥의 저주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천국의 축복으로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이 아들은 그의 백성들의 모든 죄악과 허물을 자신에게로 다 가져가시고 우리가 받을 그 모든 마라 같은 하나님의 저주를 십자가 상에서 대신 다 받으신 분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오직 천국의 달고 기쁜 이 나오미가 받은 그 축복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아들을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아들을 품에 안고 사는 복된 자들입니다.
그 아들 오벳을 품에 안고 있던 나오미를 향해 성읍 여인들이 외쳤잖아요. 찬송하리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내게 기업 물을 자가 없게 하지 아니하셨다, 아니하셨도다 라고 했던 그 기쁨의 찬송이 오늘 우리의 찬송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우리도 우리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님을 믿음으로 마음에 모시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기업 물을 자로 불어넣어 주신 그 은혜를 찬송하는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이제 우리는 믿음으로 그 아들을 마음에 모시고 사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더 이상 여러분과 저에게 남아있는 하나님의 저주가 없습니다. 아니, 저주가 없는 정도가 아니라 이제 우리들은 그 아들을 통해서 영원한 천국 기업을 물을 자들이 되었습니다. 주님이 우리의 참 구속자가 되시고 참 신랑이 되시고 참 기업 물을 자가 되어 주십니다. 그러므로 룻기서는 여러분과 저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이야기이고 교회를 향한 우리 주님의 사랑의 말씀입니다. 우리 예수님 안에서 우리 모두는 구속함을 받았습니다. 우리의 참 구속자 되신, 참 신랑 되신, 참 왕이 되신, 참 아들 되신 주님께서 여러분과 저를 그 영원한 본향으로 인도하여서 그 영원한 복된 영광의 혼인잔치에 참여케 하게 하시고 우리를 끝까지 붙드실 것을 믿습니다. 그날을 바라보시고 소망하시고 남은 주간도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